부산에 오면은 꼭 한번 와보고 싶던 곳이 이곳 석불사입니다. 오늘 거의 한 33년 만에 여기 석불사에 가려고 합니다. 여기 불자가 쓰인 바위는 뭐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. 여기 가파른 산길로 한 10분 정도 올라가야 됩니다. 병풍사 혹은 병풍암 석불사라고 불린다고 합니다. 석불사 입구입니다. 그렇게 뭐 바뀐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종루라든지 석불사 종무사, 그 다음에 저기 대웅전, 뭐 크게 바뀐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대웅전도 옛날 모습 그대로입니다. 대웅전 앞에 석등이 굉장히 화려합니다. 대웅전 옆에 여기 칠성각 오른쪽에 있고, 이제 요 대웅전과 칠성각 사이로 올라가면은 여기 석불사의 대표적인 마애석불이 있습니다. 여기 정면에 11면 관음보살이 있고, 오른쪽에 약사여래불, 그 다음에 사천왕상, 왼쪽에 비로나자불, 또 천왕이 새겨져 있습니다.
우리 바위 사이로 틈바구니가 있어 동굴같이 지나다니는데 열쇠를 잠가놔서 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 여긴 독성 산영각입니다.
그랬더니 저 아저씨가
여기도 나한상이 이렇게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동굴 안에도 부처님을 모셔놓았습니다. 여기 오른쪽에도 동굴이 있는데 이 동굴 안에
아, 옛날엔 여기 샘이었어.
부처님이 모셔져 있습니다.
관세음보살님. 관세음보살. 보살님 있잖아.
여기 동굴 입구에 구기자 나무가 있는데 이 바위 틈 사이에 줄기는 지금 다 고사된 것 같은데 그래도 요 가지는 다 새파란 잎이 달려 있습니다.
보면은 싱싱해. 또 놀러 올게요. 네, 석불사 달력 하나 얻었습니다.